엄마 커피 좀 마시게. <laughs> 어떻게 알았어? 아이나. 아이나. 최고. 와, 고마워. 이윤아! 이윤아, 엄마 커피 하나 줘. 커피. 커피 하나 주세요. 어, 커피 하나 주세요. 커피. 커피. 응. 응. 커피 하나 주세요. 옳지. 하나 주세요, 커피.
엄마, 어, 뜨거운 거 없어요?
응. 옳지. 하나만 주세요. 고맙습니다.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구, 잘했어요.
어떡해요? 놀려도 돼요?